안녕하세요. 오늘은 처음으로 저희 집 식물에 대해 소개하려고 해요. 저는 결혼한 지 10개월 정도 된 새댁이에요. 겨울에 결혼을 해 이번 봄부터 식물을 들이기 시작했어요. 그 중에서도 제가 제일 애정하는 아이들은 단연 유칼립투스인 것 같아요. 키우기는 정말 까다롭지만 너무 예뻐 애지중지하면서 키우고 있답니다. 저희 집에는 아까 나왔던 실버드롭이랑 지금 보이는 폴리안 그리고 웹스테리아나가 살고 있어요. 이렇게 잎이 하트로 되어 있어 너무너무 예쁜 아이죠. 제가 본 식물 중에 제일 예쁜 친구인 것 같아요. 근데 예쁜 친구들은 정말 왜 이렇게 다 까다로운지 모르겠어요. 다른 유칼립투스도 진짜 까다로웠었는데 이 웹스테리아나는 정말 까다로워요. 유칼립투스는 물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 친구는 물을 그다지 좋아하지 않는 것 같아요. 처음에 웹스테리아나를 데려올 때 농장 주인분께 물주기에 대해 여쭤보았어요. 일주일에 2번 정도 1리터씩 주면서 상황을 살펴보라고 하더라고요. 보통 저희 집 식물들 물을 줄 때는 물을 흠뻑 줘서 물이 빠져나올 정도로 주는데 이 친구는 그렇게 주지 말라고 하시더라고요. 근데 제가 너무 말을 곧이곧대로 한 거 있죠. 농장에서 분갈이를 할 때 위에 이렇게 마사를 올려주셨었어요. 근데 안쪽에 흙을 확인을 했어야 되는데 확인을 안 하고 물을 줬었어요. 일주일에 2번 물 주라고 했으니까. 그랬더니 이렇게 잎을 조금씩 떨구더니 며칠째 후두둑 떨어지고 있는 저희 집 웹스테리아나예요. 태풍이 오던 때라 광합성을 잘 못했었나 봐요. 근데 제가 확인도 안 하고 물을 줘서 이렇게 된 것 같아요. 웹스테리아나는 물주기를 정말 신경 쓰셔야 해요. 화분이랑 웹스테리아나 크기에 따라서 적당량만 주셔야 돼요. 물이 화분 밖으로 나올 정도로 흠뻑 주시면 안 돼요. 그리고 위에 겉흙이 마른 정도를 확인하면서 물을 주셔야 돼요. 세 번째는 웹스테리아나가 물이 부족하면은 고개를 조금 숙이는 것 같더라고요. 그럴 때 물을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화분을 들어보고 무게를 확인한 뒤 물이 빠져서 가벼운 정도를 확인하고 물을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다음번에는 좀 더 튼튼해진 웹스테리아나로 돌아올게요. 또 다른 식물 영상도 준비할 테니 기대해주세요. 오늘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그럼 안녕히 계세요.